여기서 저는 한 사람으로 존중받는 게 아니라 그냥 시스템의 한 조각이 된 느낌이에요. 아침부터 밤까지 정해진 틀 속에서 제게 남은 건 아무것도 없어요. 아침 7시면 무조건 일어나야 하고 정해진 시간에 식사와 활동을 해야 하는데 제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모든 게 딱딱하게 맞춰져 있는 기계 같았죠.
나만의 리듬대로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모두 좋아졌어요. 익숙하지 않은 환경과 정해진 규율 속에서 저는 점점 제가 아닌 누군가가 되어가는 것 같았어요. 하루하루가 고통이었죠.
방 옆에 사는 분이 밤늦게까지 TV를 크게 틀어놓으셔서 잠을 못 잔 적이 많았어요. 전 그냥 제 시간대로 살고 싶었을 뿐인데 그런 자유도 없었어요.
요양원에서의 삶은 그녀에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아닌 견뎌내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요양원에 들어가기 전에는 매일 아침 산책을 다녔는데 여기서는 그런 시간이 허락되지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다리 근력도 줄어들고 몸이 자꾸 무거워졌어요.
저는 단지 규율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 중 하나일 뿐이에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았죠. 제가 잊혀졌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가족이 저를 찾아오지 못하는 게 그들의 잘못이 아니라는 걸 알지만 그래도 마음이 너무 공허했어요. 저는 하루하루 견디기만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집에 돌아오니 다시 제 시간이 생겼습니다. 제 마음대로 아침을 준비하고 동네 산책을 다니면서 내가 나를 돌보고 있다는 기분이 들어요.
예전에는 누군가 해주는 대로 움직여야 했는데 이제는 제가 제 시간을 정할 수 있어요. 그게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줄은 몰랐죠. 처음에는 몇 발자국 걸을 수 있을까 했어요. 그런데 매일 조금씩 더 걷다 보니 이제는 아파트 단지를 한 바퀴 돌 정도로 회복했어요. 장을 보러 가는 길이 예전엔 힘들기만 했는데 지금은 그 과정이 즐거워졌어요. 내가 직접 뭘 사야 할지 고르고 손으로 만져보고 선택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제가 무언가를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이 저를 더 강하게 만들어줘요. 요양원에 있을 때는 잊고 있었던 제 삶의 주인이 되는 기분이 다시 생겼어요.
딸이 가르쳐준 앱 덕분에 무거운 물건은 온라인으로 주문하고 꼭 필요한 것만 근처 마트에서 사게 됐어요. 그러니까 혼자 사는 게 더 편해졌죠. 이제는 제가 제 일상을 만들어 가고 있어요. 그게 제가 바랐던 전부였던 것 같아요.
혼자 사는 건 맞아요. 그런데 매일 아침 이웃들과 인사를 나누는 그 짧은 순간이 제게 하루를 살아갈 힘을 줍니다. 혼자 산다고 해서 고립된다는 뜻은 아니더라고요. 사실 저는 지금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며 살고 있어요. 이웃들과의 간단한 대화와 지역 커뮤니티 활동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몸소 경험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산책하다 보니 자주 보게 되는 분들이 생겼어요. 처음엔 고개만 까딱하던 게 나중엔 오늘은 어디까지 걸으셨어요? 같은 대화로 이어졌죠. 요양원에서는 제가 누구와 이야기할 수 있을지 선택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제가 원하는 사람들과 대화하고 제 방식대로 교류할 수 있어요. 그게 이렇게 중요할 줄 몰랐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어요. 다들 이미 서로 잘 알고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같이 차 한잔 할래요? 라는 한마디로 금방 친구가 됐죠. 제가 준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걸 받는 느낌이었어요. 서로 도우며 살아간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죠. 이제는 혼자라고 느끼지 않아요. 매일 저를 걱정해주는 이웃과 함께 살아간다는 느낌이 들어요.
매일 조금씩 걸었더니 어느 날 거울 속 제 모습이 달라 보이더라고요. 다리 힘이 돌아오니 마음도 한결 밝아졌어요. 처음엔 앉았다 일어나는 것도 쉽지 않았어요. 하루 5번만 해보자고 마음먹었죠.
그렇게 작은 운동을 꾸준히 반복하면서 그녀는 점점 더 걸음수를 늘려갔고 결국 집 근처 공원을 산책할 수 있을 만큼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요양원에서는 정해진 음식을 먹어야 했지만 이제는 제가 뭘 먹을지 고를 수 있어요. 그런 자유가 저한테는 정말 중요했어요. 과식하지 않기 위해 작은 접시에 음식을 담아 먹었고 이는 소화 문제를 해결하고 몸을 가볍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장을 보러 다니는 길이 운동이 되고 요리하면서 건강을 돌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침에 커피를 마시며 책을 읽는 시간이 제일 좋아요. 그 시간에 제 삶이 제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처음엔 다리가 뻣뻣해서 동작을 따라하기가 어려웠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몸이 조금씩 부드러워졌어요. 병원에서 혈압이 좋아졌다는 소리를 들으니 정말 안심이 됐어요. 6개월마다 검진을 받으며 초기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했습니다. 제가 제 건강을 돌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더 열심히 하게 돼요. 결국 중요한 건 아주 작은 변화였어요. 그게 저를 다시 일어서게 했죠.
요양원에 있을 때 자식들에게 돈 문제로 말을 꺼낼 때마다 마음이 참 무거웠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짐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죠. 내가 도움을 받는 입장이 되다니.
그런데 그 친구들이 저를 돌본다기보다는 서로 돕는 관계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저 혼자라고 생각했는데 매일 웃고 대화할 사람들이 생기니까 훨씬 마음이 편해졌어요. 돈을 주고받는 게 아니라 시간을 주고받는다는 게 참 좋았어요. 내가 필요한 만큼만 도움을 요청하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제공하는 게 서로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큰 도움이 됐죠. 혼자 있는 시간이 길 때 로봇이 오늘 약은 드셨나요? 물어봐주고 날씨에 맞춰 산책을 권하는 게 꽤 큰 위안이 됐어요. 또한 스마트홈 시스템 덕분에 약 복용 알림과 비상 연락 기능을 활용하며 혼자서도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기술 덕분에 제가 자식들한테 뭔가 부탁하지 않고도 요양원에 있을 때는 제가 뭔가를 잃고 있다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조금씩 제 생활을 만들어 가다 보니 다시 제가 제 삶의 주인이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70대 중반의 김영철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하며 활짝 웃는 얼굴을 보여준 것은 그가 요양원을 떠난 뒤 자립적인 생활을 되찾고 나서였습니다. 하지만 이 웃음 뒤에는 긴 시간의 외로움과 무기력 속에서 싸워야 했던 지난 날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자녀들의 권유로 요양원에 들어갔던 그는 그곳에서 점점 자신을 잃어갔다고 말합니다. 결국 그는 요양원을 떠나기로 결심했고 홀로 다시 일어설 방법을 찾았습니다. 혹시 시청자 여러분도 요양원이 부모님께 가장 안전한 선택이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러나 정작 의사들이 자신의 부모를 요양원에 모시지 않는 이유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양원은 노인을 보호하는 공간이지만 그곳에서 사랑하는 부모님이 겪게 될 현실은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것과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요양원에 입소한 노인의 13%가 우울증을 겪으며 이는 일반 노인의 3배에 달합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입소 후 6개월 이내에 45%가 인지 저하를 경험한다는 점입니다. 요양원이 단순히 돌봄의 공간이 아니라 때로는 정서적, 신체적 건강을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또한 요양원은 그 구조적인 한계로 인해 개별적인 돌봄을 제공하기 어렵습니다. 한 요양보호사가 평균 87명의 노인을 담당하며 이는 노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충분한 관심을 쏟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숫자입니다. 특히 코로나19 팬데믹 동안 면회가 제한되면서 노인들의 고립감과 우울증은 27% 추가로 증가했습니다.
부모님의 안전을 위해 선택한 요양원이 오히려 부모님께 더 큰 외로움과 고통을 가져다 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경제적인 부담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요양원의 월평균 비용은 약 150만 원에서 200만 원, 간병인을 고용할 경우 월 400만 원에서 500만 원이 소요됩니다. 이는 대부분의 노인이 연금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이며 자녀들에게도 큰 경제적 부담을 안깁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갈등으로까지 번질 수 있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하지만 대안은 있습니다. 요양원이 아니더라도 사랑하는 부모님이 자립적이고 품위 있는 노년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덜란드의 휴머니타스 모델은 대학생에게 무료 숙소를 제공하며 노인들과의 교류를 촉진하는 방식으로 노인들의 우울증 발생률을 47% 감소시켰습니다. 시니어 쉐어하우스와 자급자족형 시니어 타운 같은 새로운 주거 모델도 노인들에게 자율성과 존엄성을 지키면서 삶을 영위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요양원의 한계와 문제점을 넘어 더 나은 대안들을 함께 고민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사랑하는 부모님이 자립적이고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돕는 아이디어를 공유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부모님을 위한 더 많은 정보를 지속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요양원의 구조적 문제와 그 대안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78세 박순희 씨는 자녀들의 권유로 요양원에 들어갔습니다. 자녀들은 그곳에서 더 안전하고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굳게 믿었죠. 처음에는 그녀도 낯선 환경에 적응해 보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면서 점점 자신을 잃어가는 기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를 가장 힘들게 했던 건 집단 생활의 불편함이었습니다. 직원들에게 몇 번이나 말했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저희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뿐이었죠. 그러다 보니 스트레스가 쌓이고 점점 말하기도 지쳐갔어요. 요양원의 제한된 환경 속에서는 개개인의 요구가 우선시되기 어려웠습니다. 소음, 갈등, 그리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박순희 씨를 무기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정해진 생활 규칙이 특히 큰 부담이었다고 말합니다. 한 번은 낮잠을 자고 싶어서 점심을 조금 늦게 먹겠다고 했는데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하지 않으면 제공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박순희 씨의 건강도 눈에 띄게 나빠졌습니다.
그녀는 점차 자신이 더 이상 자율적이지 않고 단지 시스템의 일부로 흘러가고 있다는 느낌에 사로잡혔습니다. 요양원의 문제는 박순희 씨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 보호사가 평균 87명의 노인을 돌봐야 하는 환경에서 개별적인 돌봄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직원들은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제한된 자원과 과부하 속에서 정서적인 안정감을 제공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박순희 씨의 말은 많은 요양원 입소 노인들의 공통된 경험을 대변합니다. 경제적인 문제도 심각합니다. 요양원의 월평균 비용은 150만 원에서 200만 원에 이르며 간병인을 추가로 고용해야 할 경우 이 비용은 훨씬 더 증가합니다. 연금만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이죠. 결국 자녀들에게 경제적 부담이 전가되고 이는 가족 간의 미묘한 긴장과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아 죄책감을 느끼고 자녀는 부모를 돌보는 책임감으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악순환이 이어지게 됩니다. 팬데믹은 요양원의 한계를 더욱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면회 제한이 길어지면서 많은 노인들이 가족과의 연결을 잃었습니다. 이런 정서적 고립은 단순히 외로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건강 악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양원이란 공간은 본래 노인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설계된 곳이지만 그 구조적인 한계와 문제점은 많은 노인들에게 새로운 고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요양원이 사랑하는 부모님을 위한 최선의 선택일까요? 이제 우리는 요양원의 문제를 이해하고 그 대안을 고민할 때입니다. 부모님이 다시 자율적이고 존엄성 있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기운을 되찾았습니다. 박순희 씨는 요양원의 규율에서 벗어나 집으로 돌아온 이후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혼자서 생활하는 게 불안하기도 했지만 그녀는 조금씩 스스로 일상을 관리하는 방법을 찾아갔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차를 끓이고 동네를 산책하며 이웃들과 인사를 나누는 일이 그녀의 하루를 시작하는 중요한 루틴이 되었습니다. 자립적인 생활이 그녀의 건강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은 놀라웠습니다. 요양원에 있을 때는 무기력증으로 인해 거의 하루 종일 방 안에 앉아 있었지만 집으로 돌아온 뒤로는 작은 운동부터 시작해 몸을 움직이는 일을 늘려갔습니다. 그녀는 몸이 좋아지면서 마음도 덩달아 밝아졌다고 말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립적인 생활은 노인의 건강과 삶의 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단순한 활동이라도 스스로 계획하고 실행하는 과정에서 신경 시스템이 자극받고 이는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박순희 씨의 사례처럼 일상적인 활동을 통해 근력과 균형 감각을 되찾는 노인들이 많습니다. 자립적인 생활은 단지 신체적인 건강을 넘어서 정서적인 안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이 하루를 스스로 계획하고 그에 따라 움직인다는 느낌은 노인들에게 자존감을 회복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립적인 생활을 지원하는 기술들도 그녀에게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스마트폰 앱을 이용해 장을 보거나 약 복용 알림을 설정하는 등 간단한 디지털 도구가 그녀의 일상을 훨씬 더 편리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디지털 기기와 서비스는 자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려는 노인들에게 실질적인 지원을 제공합니다. 박순희 씨는 이제 자립적인 생활을 통해 다시 삶의 활력을 되찾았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적인 사례로 끝나지 않습니다. 자립성을 잃은 노인들은 신체적 건강뿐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무기력과 좌절을 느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작은 변화만으로도 자립적인 생활을 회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박순희 씨는 다른 노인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노인의 자립적인 생활은 단지 신체적으로 건강해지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삶에 대한 통제력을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박순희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립적인 생활을 통해 건강과 행복을 되찾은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박순희 씨는 요양원에서 벗어난 이후 스스로의 일상을 회복하며 사회적 관계의 중요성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아침 산책길은 그녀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처음엔 그냥 동네를 걷는 것뿐이었지만 점차 이웃들과의 교류가 늘어나면서 산책은 그녀의 하루를 시작하는 핵심이 되었습니다. 그 짧은 대화는 그녀가 하루를 살아갈 동력을 얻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사회적 관계는 단순히 기분을 좋게 만드는 요소를 넘어 노년기의 정서적 안정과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웃과 정기적으로 교류하는 노인들은 치매 발병 위험이 48% 낮고 우울증 예방 효과도 탁월하다고 합니다. 박순희 씨는 이를 직접 경험했습니다. 이웃과의 교류뿐만 아니라 박순희 씨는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매주 열리는 요가 수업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그곳에서 같은 나이대의 사람들을 만나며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했습니다. 요가 수업 후 차를 마시며 나누는 소소한 이야기는 그녀의 일상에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또한 타임뱅크 같은 정서적 지원 시스템도 그녀의 생활을 풍요롭게 만들었습니다.
타임뱅크는 시간과 재능을 교환하는 방식으로 운영되는데 박순희 씨는 자신이 키운 채소를 나누고 대신 젊은 이웃에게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면서 교류의 폭을 넓혔습니다. 그녀는 타임뱅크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와 더 깊게 연결되었고 이는 그녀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웃음은 그녀의 삶에 또 다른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친구들과 수다를 떨다 보면 하루가 훨씬 밝아지는 느낌이에요. 웃고 나면 몸도 가벼워지고 스트레스도 사라져요. 연구에 따르면 웃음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30% 이상 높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를 직접 실천하며 삶의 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와 정서적 지원은 단순히 외로움을 달래는 수준을 넘어서 노년기의 삶의 질을 높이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박순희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부모님을 위한 정서적 지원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그렇다면 사회적 관계와 정서적 안정감을 기반으로 건강을 유지하며 더 활기찬 노년을 보내기 위해선 어떤 생활 습관이 필요할까요? 이제 건강관리와 생활 습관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80세의 이경순 씨는 요양원에서 생활하면서 느꼈던 무력감을 떨치기 위해 집으로 돌아온 후 작은 운동부터 시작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체 근력은 노년기에 낙상 위험을 45% 이상 줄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경순 씨는 그 변화를 몸소 증명한 셈입니다. 운동뿐만 아니라 식사 습관도 크게 바꾸었습니다. 그녀의 하루는 신체 건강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았습니다. 매일 독서하는 습관은 그녀의 정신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짧은 소설이나 에세이를 읽으며 얻는 작은 감동과 위로는 그녀의 하루를 더 풍요롭게 만들었습니다. 연구에서도 책 읽기나 퍼즐 풀기와 같은 두뇌 활동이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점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동네 커뮤니티 센터에서 요가 수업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요가는 그녀에게 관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줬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며 마음의 균형을 찾아줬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그녀의 생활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이경순 씨는 스스로를 돌보며 건강이 점차 좋아지는 것을 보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건강관리가 단순히 운동이나 식사 같은 물리적인 활동에 국한되지 않고 정서적 안정과 자존감을 함께 회복하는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쌓아온 작은 변화들은 노년의 삶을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자립적인 노력과 더불어 경제적 부담을 덜고 노년기를 더 풍요롭게 만들 실질적이고 창의적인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박영철 씨는 요양원에서 6개월간 생활하며 매달 200만 원 가까운 비용이 자녀들에게 큰 부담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괴로워했습니다. 연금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비용이었고 자녀들이 뒷받침해 주었지만 그 대가로 본인의 자립심과 자존감을 잃는 기분이 들었다고 말합니다. 결국 그는 요양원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비용도 비용이지만 그 안에서 제가 점점 초라해지는 느낌이었어요.
뭔가 달라져야겠다고 생각했죠. 혼자서 자립하며 경제적 부담을 덜기 위한 방법을 고민하던 그는 젊은 부부와 협력하는 새로운 생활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자신의 집 일부를 젊은 부부에게 임대하고 대신 그들이 집안 청소와 식사를 도와주는 방식이었습니다. 박영철 씨는 이 관계에서 단순히 경제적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 정서적인 안정까지 찾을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지역사회에서 타임뱅크를 활용해 생활을 더 풍요롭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텃밭에서 키운 채소를 이웃에게 나눠주고 대신 집수리나 기술적인 도움을 받는 식이었습니다. 타임뱅크는 그의 생활에 또 다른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이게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교류라는 점이 더 좋았어요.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이 정말 큽니다.
기술도 그의 삶을 크게 바꿔놓았습니다. AI 돌봄 로봇은 그의 일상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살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박영철 씨는 이런 새로운 방식을 통해 경제적 부담에서 벗어나면서 다시 자신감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경제적 부담을 해결하는 것이 단순히 비용을 줄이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자립과 존엄성을 유지하며 인간적인 연결을 통해 삶의 가치를 되찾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자립적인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더 나은 대안과 방식을 함께 고민해 보는 건 어떨까요? 다시 제 삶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제가 가장 원했던 거였어요.
그리고 이제는 제가 저를 돌보고 있다는 사실이.
제 삶의 가장 큰 힘이 됐습니다.
노년은 단순히 나이가 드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지나온 시간을 되돌아보며 스스로의 삶을 다시 설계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부모님께서 요양원을 선택하든 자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든 중요한 것은 그 선택이 부모님의 존엄성과 자율성을 지켜주는 방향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오늘 이야기했던 사례들은 노년의 삶이 돌봄의 대상이 되는 것을 넘어서 스스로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요양원의 높은 비용과 제한된 환경 속에서 무기력해지셨던 박영철 씨는 젊은 부부와의 협력과 타임뱅크를 통해 경제적 부담을 덜고 다시 삶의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이경순 씨는 작게 시작한 운동과 식습관 개선을 통해 몸과 마음 모두 건강을 되찾으며 노년기를 다시 살아갈 수 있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가 부모님을 위한 선택을 고민할 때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 더 창의적이고 유연한 해법을 찾을 필요가 있음을 알려줍니다. 진정한 돌봄은 단순히 신체적인 보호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부모님이 삶의 주체로서 스스로의 선택으로 하루를 살아가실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자식으로서 우리가 해야 할 역할은 부모님이 더 나은 방향을 선택하도록 정보를 제공하고 함께 고민하며 그 선택을 지지해드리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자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며 삶의 기쁨과 성취감을 되찾으시는 모습은 우리에게도 큰 깨달음을 줍니다. 경제적인 문제 또한 해결해야 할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소개된 사례들은 금전적 부담을 줄이면서도 삶의 질을 높이는 방법이 이미 우리 주변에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지역사회와의 교류를 통해 정서적 고립에서 벗어나고 AI 돌봄 로봇과 같은 기술의 도움을 받아 혼자서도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타임뱅크와 같은 상호 교류 시스템은 노년기에 경제적 부담 없이도 필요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이 됩니다. 이 모든 대안의 중심에는 부모님의 자립성과 존엄성이 있습니다. 단순히 보호받는 것을 넘어 스스로 하루를 설계하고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선택지를 만들어드리는 것이 자녀로서의 가장 큰 책임이자 역할입니다. 부모님이 다시 자신의 삶을 주도하며 그 안에서 의미와 기쁨을 찾으시는 모습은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미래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부모님께 이런 가능성을 알려드리고 직접적인 실천을 도와드리는 것입니다. 단순히 정보를 제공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함께 작은 변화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산책을 나가거나 요리 도구를 사들이며 건강한 식단을 계획하고 지역 커뮤니티 활동에 동참할 기회를 찾아보는 것이 좋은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노력은 부모님뿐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도 큰 의미를 남길 것입니다. 부모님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은 관계를 돈독히 하고 삶의 가치를 새롭게 발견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부모님과 함께 더 나은 선택을 고민하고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선택과 행동이 부모님께 자립과 행복을 선물하는 동시에 자신에게도 깊은 만족과 따뜻한 보람으로 돌아오기를 희망합니다. 작은 깨달음이 하나둘 모이면 어느새 인생이 술술 풀리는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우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을 더 부드럽고 풍요롭게 만드는 작은 지혜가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도 값지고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지혜가 꼭 필요한 소중한 분들에게도 잊지 말고 공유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